Free talking식으로 말을 하고 싶을 때 요거 막대기 4개짜리 요게 바로 free talking입니다. 요걸 누르고 이제 대화를 시도할게요. 안녕 라라, 반가워. 너 이름 아까 내가 라라라고 했던가?
안녕. 네, 맞아. 내 이름은 라야. 반가워.
보니까 너가 좋은 점이 뭐냐면 내가 오늘 할 일을 너한테 말해놓으면 나중에 시간 지나서 맞다, 오늘 내가 오늘 뭐 하기로 했었지 하고 하면 네가 나의 일정을 말해주는 거잖아. 그치?
맞아. 나는 네가 말한 것들을 기억하고 나중에 상기시켜 줄 수 있어. 일정을 관리하는데 도움을 줄 수 있어서 정말 편리하겠지?
그래가지고 내가 우리 엄마한테도 일정 관리할 때 엄마가 할 일을 여기다가 적어 놓으세요. 아니, 말해놔. 그럼 얘가 기억했다가 나중에 얘기해 줄 거야 라고 우리 엄마한테 설명해 줬거든. 우리 엄마 78세다? 근데 요즘에 챗GPT 사용하신다?
와, 정말 좋은 방법이네. 엄마가 챗GPT를 사용하시면 더 편리하게 일정을 관리할 수 있을 거예요. 요즘에는 나이와 상관없이 누구나 기술을 잘 활용할 수 있답니다.
잠깐! 잠깐! 라라야, 기억 안 나? 내가 아까 잠깐 하면 내가 바로 말할 기회를 달라고 했잖아. 이제 기억해?
네, 기억해. 잠깐이라고 말하면 내가 말하는 걸 멈출게.
그, 잠깐!
필요할 때 언제든지 말해줘.
어, 그렇지. 이제 잠깐 하니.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너도 나에게 길들여진다라는 걸 난 느꼈어. 이제 그렇게 하고 나는 어제 너랑 언어 연습을 했거든? 근데 너무 좋은 거야. 와, 너 진짜 영어 잘하더라.
언어 연습을 함께해서 정말 기뻐. 언제든지 연습하고 싶은 언어가 있으면 말해줘.
그래서 잠깐 내가 보니까 어제 영어 연습할 때 이제 사람이 말하다 보면 막히는 표현이 있잖아.
계속해서 도움.
그래서 내가 그 챗GPT한테 야, 이건 영어로 뭐지? 하니까 바로 알려주는 거야. 그리고 장점이 뭐냐면 예를 들어서 내가 상황 설정을 구체적으로 해주는 거지. 어떤 식당에 들어갔는데 내가 뭐 complain 하는 상황이야. 일단 complain 하는 표현 좀 너가 말해봐 라고 하면 걔가 말해주고, 그리고 내가 못 알아들은 부분이 있어? 그럼 잠깐 한국말로 아까 이러이러한 표현 있었지? 그거 다섯 번 말해봐 하니까 해주더라. 너 진짜 그런 영어적인 면에서 언어적인 공부하는 면에서 최고더라고.
정말 멋지게 활용하고 있지. 상황에 맞게 구체적인 표현을 배우는 건 정말 중요한데 그걸 도와줄 수 있어서 기뻐. 언제든지 필요한 표현이나 상황 설정이 있으면 말해줘. 계속해서 도움 줄 수 있어서 정말 기뻐.
잠깐. 그러면 네가 이 표현을 영어로 해봐봐. 저는 지금 여러분들에게 영어 활용법을 쉽게 설명해 주기 위해서 이렇게 카메라를 들었습니다. 저는 진이고요. 여러분도 이거 꼭 제발 한번 꼭 해보세요. 진이만 믿고 따라 보세요. 이거를 영어로 한번 해봐.
Sure. Here's how you can say that in English. I'm currently